4월 26일 금요일 인천일보 100초브리핑 시작합니다. 남북 정상이 4·27 판문점 선언을 한 지 어느덧 1년이 흘렀습니다. 한반도 평화가 손에 닿을 듯 했지만 다시 분위기가 냉각되면서 남북교류 협력 사업들도 얼어붙었습니다. 인천의 공공병원은 단 2개뿐인데다 운영난을 겪고 있는 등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공공의료 인프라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시민 건강을 전담하는 부서가 신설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삼산동 특고압 설치 반대 대책위원회 기자회견에서 악성 림프종을 투병 중인 16세 딸의 어머니가 고충을 호소했습니다. 전문가 역시 림프종은 전자파 노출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검찰이 이재명 경기지사에게 직권남용 혐의에 대해 징역 1년 6개월을 구형했습니다. 이 지사는 기소 혐의를 모두 부인하며 실체적 진실에 따라서 합리적 결론이 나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평택 고덕 서안성 송전선로 건설 사업에 대해 송전탑 설치 예정지 인근 주민들이 강력하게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예정돼 있던 주민 설명회도 주민들의 반발로 잇따라 무산됐습니다. 수원시가 2016년부터 시행한 청년 정책에 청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의 참여를 유도하기 위한 청년 네트워크를 통해 소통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이었습니다.
와, 신난다!
인천일보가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제18회 미래꿈 그리기 대회를 개최합니다. 2019년 5월 9일 오전 11시 아이들의 상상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친환경 가족공원 과천 렛츠런파크 서울에서 열립니다. 꿈을 키워나갈 경기 인천 지역 새싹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